손발 저림, 몸이 보내는 SOS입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건강타운으로 입장합니다. 손발이 저릿저릿하거나 밤에 자다가 저리는 느낌, 혹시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셨나요? 이 증상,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 가능성, 말초신경장애. 혈당이 높거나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신경이 손상돼 저림 증상이 나타납니다. 특히 당뇨 초기에는 신경부터 망가지기 시작해요. 두 번째, 목이나 허리 디스크. 특히 한쪽 팔이나 다리만 저리다면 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세 번째, 혈액순환 문제. 심장이나 말초혈관에 이상이 있을 경우 손끝 발끝까지 피가 제대로 안 통해 저림이나 냉감이 생기기도 합니다. 지속적인 손발 저림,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당신의 몸은 이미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건강타운.